없으므로 계수조정소위원회에서 심사보고한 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위원님 여러분, 그리고 김천홍 부교육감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부감님,
네.
예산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산은 아, 우리 교육청의 아, 일 년간의 이제 살림이고요. 우리 교육청의 에, 모든 교육의 내용을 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국장님은요?
우리 아이, 전남의 아이들을 올곧게 성장시키는데 필요한 학교 교육 과정에 들어가는 모든 시설, 인력, 어, 교육 과정에 프로그램에 들어가는 음, 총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그게 수반되지 않으면은 교육의 질을 높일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네. 어, 국장님 세 분 대표로 하신 걸로 그렇게 간주하겠습니다. 예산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정성과 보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 한 분 한 분이 모아주신 그 정성을 저희가 어떻게 우리 아이들에게 보답할 것인가 라고 하는 그게 바로 예산입니다. 오늘 저희 의원들이 예산 관련해서 많은 질의와 토론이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의원님들이 주셨던 그 내용들 꼭 기억하시고 정말 교육 현장에서 이 예산이 잘 쓰일 수 있도록 온 국민의 정성에 보답할 수 있도록 그런 집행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삭감보다는 증액이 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어떤 시설 투자를 위한 증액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에게, 성장기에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좀 더 좋은 식재료로 우리 아이들의 올곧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자 하는 저희 의원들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증액이 좀 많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근본 예산심의 과정에서 위원님들이 제시한 대안에 대해서는 향후 업무 추진에 적극 반영해서 전남교육이 정말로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